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여기 뭐 우리 도자기라든지 이게 십억 정도 가치가 되는 것이 있다. 자, 그러면 여기 대해서 자, 일억 부분에 관한 것은 A사하고 체결하고 또 나머지 우리 삼억에 관한 것은 B사하고 체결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또 하나는 이억을 체결하고 C사하고는요. 자, 그래서 우리가 보험 가액이 십억이라고 했을 때 이렇게 인수 부분의 범위를 각각 정해서 체결하게 되면 이런 것을 병존보험이다. 이 보험자는 자기가 인수한 부분, A사는 일억, B사는 삼억, 그 부분에서만 책임을 지는 걸 병존보험이다. 그렇게 봐두시고요. 자, 반면에 중복보험이죠. 자, 중복보험은 동일한 보험계약 목적과 동일한 사고에 대한 수개의 보험계약이죠. 자, 이것은 동일한 목적이고 동일 사고입니다. 대신 수개의 보험계약을 동시 순차 체결 나오죠. 자, 동시 또는 순차로 체결된다. 이거 우리가 중복보험이다. 그런 의미로만 잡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보험자 부분은 그렇게 하나 정돈해 주시고요. 네, 우리 보험계약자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보험자 부분은 정리가 됐고요. 이제 우리 보험계약자인데요. 자, 보험계약자는 우리 보험자의 상대방이죠. 그래서 자기 명의로 보험자하고 보험계약을 체결하고 우리 보험료 지급 의무를 부담하는 자다. 그렇죠? 그래서 일반점들 우리 어, 보험계약자라는 것은 보험료 지급 의무를 부담한다. 예, 가장 포인트죠. 그래서 보험료 지급 의무를 부담하는 자다. 이렇게 봐두시고요. 자, 보험계약자는 자기를 위한 계약을 체결할 수도 있고 타인을 위해서 보험계약을 체결할 수도 있다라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하나 지문을 정리할 것이 우리 보험계약자가 되기 위한 자격이죠. 이 자격은 따로 없다. 이렇게 봐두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권리 능력이 있으면 되는 것이고 행위 무능력자도 가능하다. 이렇게 봐두시면 돼요. 보통 우리 행위 무능력자로 표기되는 미성년자라든지 우리 피성년, 우리 후견인, 또 피한정 후견인 있죠. 이런 자도 가능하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고요. 자, 세 번째는 하나의 보험계약에 대해서 수인이 자, 보험계약자가 될 수도 있다 나와 있죠. 자, 이럴 때는 연대해서 보험료 납부 의무를 부담한다. 이렇게 봐두시고요. 자, 또 한 가지 우리 보험계약자는 대리인에 의해서도 자, 대리인에 의해서도 체결할 수 있다. 자, 이 부분 여러분 우리 보험계약은 반드시 본인이 해야 한다. 그렇게 나오면 틀린 지문 되겠죠. 자, 우리 대리인에 의해서도 할 수 있다. 이렇게 봐두시면 돼요. 자, 물론 체결은 대리인이 했다 하더라도 그 계약은 본인이 계약자가 되는 것이죠. 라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계약자 부분은 그렇게 정리하시고요. 우리 피보험자로 들어갑니다.
자, 피보험자는 손해보험에서 피보험자 나와 있죠? 여기는 피보험 이익의 귀속주에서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자다. 그렇게 나옵니다. 자, 일반적으로 손해보험에서 피보험자입니다. 자, 보험금 청구를 할 수 있는 자다. 보통 여러분들 우리 보험금 청구에 관한 겁니다. 자, 보험금을 청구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손해보험이죠. 자, 손해보험에서는 피보험자가 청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피보험자가 일반적으로 보험금 청구를 한다. 이렇게 봐두시고요. 자, 손해보험이 아니고 우리 인보험이죠. 자, 인보험에서는 보험금 청구는 우리 보험금 수익자가 있죠. 그래서 보험금 수익자가 청구를 하는 거다. 이렇게 봐두시면 돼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피보험자는 손해보험에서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자다라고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관계는 여러분 보통 우리 보험계약을 체결할 때, 체결할 때 볼까요? 예를 들어서 A가, 자, A가 우리 보험계약을 체결하는데, 자, 보실까요? 자, 우리 보험계약을 체결하는데 우리 보험자고 체결하겠죠? 자, 보험자고, 자, 우리 인보험이 생명보험으로 생각하신다면, 생명으로 생각한다면, 자, A가 계약자가 되는 거죠. 계약자가 돼가지고 일종의 보험회사고 계약을 체결하는 것입니다. 그죠? 근데 보통 계약을 체결할 때, 자, 생명보험이라 한다면, 한다면, 자, 만약에 B가 있다. 자, B는 A의 어, 부친이라는 이야기죠. 그러면, 어, 아, 만약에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어, 어떻게 보험금을 받겠다라고 하는 계약을 체결한다면, 자, 우리 B가 피보험자가 될 것이고요. 또 이때 보험금은, 자, 우리 A의 자, C죠. 자, C가 보험금을 받도록 하겠다라고 한다면 C가 보험금 수익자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계약은 A가 하지만, 자, 일반적으로 우리 보험의 목적인 생명보험 같으면 그 생명신체잖아요. 그 B가 피보험자가 되겠죠. 그리고 수익자는 보험금 청구할 수 있는 것. 인보험은 이런 구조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네요. 자, 근데 손해보험에서는 일반적으로 피보험자라는 것은 피보험이익이 있잖아요. 그 귀속 주체다. 그렇게 보는 겁니다. 피보험이익을 받는 귀속 주체다. 하나 봐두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보험금을 청구할 수 있는 자를 의미한다. 자, 그리고 계약자고 피보험자가 동일하면 자기를 위한 손해보험이고요. 자, 계약자고 피보험이 다르면 타인을 위한 손해보험이다. 그렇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위가 나오죠. 자, 피보험자는 계약의 당사자가 아니죠. 어, 계약자가 따로 있기 때문에 당사자가 아니다. 따라서 일반적 취소권이나 해지권 같은 우리 보험계약의 당사자로서 누릴 수 있는 권리 의무는 없다. 또 기본적으로는 보험료 지급 의무도 없다. 이렇게 봐두시면 되겠습니다.